년 사순절 절기로는 첫날입니다. 삼월 오일, 사월 십구일까지 사순절 기간이고요. 이제 사월 이십일이 부활주일입니다. 날짜로는 사십육 일 정도 되는 날짜인데요. 어, 이제 사순절은 주님께서 광야 사십이 일의 금식 기간과 또 마지막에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신 것을 근간으로 해서 제정된 그런 절기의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광야의 연단과 시험을 이기시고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시게 되었죠. 그와 같이 사순절은 한 해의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이제 필요한 그런 기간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사순절 없으면 좋겠는데 왜 사순절이 있어서 우리를 예, 알게 모르게 불편하게 하나 그런 마음들도 있잖아요. 그런데 아, 그런 것이 아니고 어, 필요한 기간이다. 필요한 기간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필요 없는 것을 우리에게 억지로 강요하시는 것이 아니고 필요한 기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런 기간들이다라고 생각하면 감사로 받을 일이죠. 이 기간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하다. 운동 경기하는 사람이 훈련 기간 없이 경기장에 나가면 소용도 없잖아요. 그리고 좋은 성적을 낼 수도 없고요. 공부하는 학생이 공부하는 기간 없이 시험을 치르러 나가면 그게 되겠습니까? 예수님께서도 사십 일을 금식하신 그 기간이 있으셨기 때문에 마귀의 시험을 능히 물리치시잖아요. 세 가지 시험을 다 이겨내셨는데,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는데 우리가 하물며 우리가 아무런 준비 없이 아, 뭐 무슨 시험이 오더라도 다 이겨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안 됩니다. 바람만 불면 넘어집니다. 그래서 아, 시험을 이겨낼 수 있는 특별한 은혜의 기간을 주셨다 이렇게 아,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게 무거운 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기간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예, 감사로 지낼 수 있는 아, 그런 기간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뭐 오랜 동안 믿음의 선진들이 이 기간에 더욱 말씀 읽는 일에 열심을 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말씀 안 읽는 건 아니지만은 좀 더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하는 일에 더 애를 쓰는 힘을 기울이는 그런 기간으로 삼는 것이 그것이 마땅하고요. 또 그래서 성경 읽기표를 잘 미리 좀 많이 채워놓는 그런 기간으로 삼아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 기도하는 일, 우리가 이제 새벽기도 이제 나오셨는데 새벽 기도도 아, 아주 귀한 시간이잖아요. 구약 성경에 보면은 전쟁을 많이 하잖아요. 구약 성경 전쟁을 많이 하는데 새벽에 한 전쟁은 다 이겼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벽에 한 전쟁은 한 번도 지지 않고 다 이긴 전쟁으로 그렇게 돼 있어요. 새벽에 했기 때문에 이겼다 그런 말씀은 없습니다. 그러나 새벽에 한 전쟁은 다 이겼어요. 그래서 새벽은 하나님이 그의 백성에게 주신 특별한 시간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하는 일. 우리 금요 기도는 예수님께서 저 십자가에서 달리신 그 시간이 금요일에 들어있잖아요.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그 중한 고통을 감당하신 그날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금요일 밤에 이제 모여서 또 기도하는 일은 그와 같은 뜻을 이어가는 그런 일이죠. 또 그 외에도 개인적으로 시간을 정해놓으시고, 사람이 이 루틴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하여튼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방법으로 반복하는 일이거든요. 근데 이 루틴이 큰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이랬다 저랬다 해서는 길게 갈 수가 없고, 어, 같은 시간에 같은 일을 반복하는 것을 통해서 큰 성취가 나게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 또 뭐 개인적인 경건의 시간을 이렇게 정해놓고 그 일을 감당하는 것, 예. 그런 일들이 이제 사순절에 우리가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이 해왔던 일들입니다. 거기에 이제 무엇을 함으로 그것을 하는 것이 있고요. 또 무엇을 하지 않음으로 어, 그것을 궁극적으로 하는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힘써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구제와 봉사 같은 것은 또 전도하는 일은 사순절에 우리가 힘써서 더 힘써서 해야 될 그런 일들이고요. 구제하는 일, 봉사하는 일, 또 전도하는 일, 그것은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더 힘을 써서 해야 될 일들이고, 반면에 이제 하지 말아야 될 일은 우리가 뭔지 다 알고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특별히 내가 알고는 있으면서도 내가 반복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이라기보다는 하여튼 내 개인적으로 내가, 내가 아는데 이거 하지 말아야 되는데 내가 끊지 못하고 어, 또 반복하고 어, 계속하는 그런 일들을 끊어내는 일, 그런 일들이 이제 이 사순절에 우리가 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죠. 뭐 그래서 어떤 일들은 사순절에 뭐 무엇을 안 한다, 무엇을 안 한다, 안 하는 것을 통해서 하는 거죠. 부작위의 위, 안 하는 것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뭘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는 것을 통해서 또 하는 그 양쪽이 다 성립되는 그런 기간이 이제 이 사순절입니다. 그래서 사순절을 잘 지낸 분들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상급이 있거든요. 하나님의 저울은 아주 공평합니다. 이 세상의 저울이 저울추가 서너 개가 되잖아요. 이 사람에게는 이 저울추를 썼다가 저 사람에게는 저 저울추를 썼다가 뭐 이, 이 세상의 저울추는 여러 개지만은 하나님의 저울추는 아주 공정하시죠. 그래서 상을 줄 자에게 상을 주시고요. 벌을 줄 자에게 벌을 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저울추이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아, 하나님의 역사가 이렇게 임하시는구나. 사순절을 마치시면서 더 주님의 십자가 부활에 가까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삼십일 절 말씀, 위로부터 오시는 이 누구세요? 예수님이시죠. 아담은 땅에서 난 자잖아요. 땅에서 흙으로 땅에서 난 자고, 예수 그리스도는 위로부터 오시는 이시죠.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예수님의 초월성과 내재성, 이게 좀 어려운 단어이긴 한데, 초월은 만물 위에 계심의 의미예요. 만물 위에 계심이 초월이죠. 예수님은 만물 위에 계시잖아요. 그리고 내재성은 만물 안에 계시는 거예요. 어떤 분은 예수님이 미립자로 모든 존재 안에 거하신다.
그러면 조금 다른 더 이상한 말로 이렇게 오도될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예수님은 하나님이 언제 어디서나 계시잖아요. 무소부재하시잖아요. 그와 같이 예수님도 우리 안에 어디에나 계시다. 십자가의 중앙고통에도 거기 계셨고 저 신음하는 자들의 그 신음소리에도 예수님이 계시고 또 남몰래 눈물 흘리며 기도하는 자의 기도 속에도 주님이 계시고 그래서 예수님의 초월성, 그렇지만은 이 세상의 그 모든 그 소용돌이 위에 주님이 계시다. 비행기를 타면은 높이 타면은 밑에서 아무리 바람이 불어도 비행 그 바람 위에 폭풍 위에 비행기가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이 세상에 아무리 요동쳐도 주님은 그 위에 계시다. 예수님의 초월성이고요. 그, 그러나 그 모든 것 안에 우리의 한숨소리 안에도 주님이 계시다. 내재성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누구를 또는 무엇을 무시하거나 허투루 대해서는 안 됩니다. 만물 안에 주님이 계시다라는 그 믿음은 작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너무 인간 중심적으로만 생각하고 그 인간도 예를 들어서 백인만 인간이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또 우리에게서는 나한테 이익을 주는 사람만 인간이에요. 나한테 손해를 주는 사람은 인간도 아닌 뭐 이렇게 되어 있죠. 근데 그것을 넘어서는 모든 존재 안에 주님이 계시다. 그래서 만물 위에 계시다. 만물 위에 계시다. 그 만물 위에 계시며 만물 안에 계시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무엇을 대하든지 귀히 대할 수가 있잖아요. 이게 오늘 아름다운 꽃이 있는데 아, 이 꽃 안에도 주님이 계시다. 그거를 무슨 숭배의 대상으로 우리가 삼으라는 말이 아니잖아요. 아, 참으로 귀하다, 아름답다, 거룩하다 하는 그런 것으로 이렇게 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꺾거나 함부로 걷어차거나 요즘 교회 저쪽 그 샛길 쪽에 화분들을 한 여러 개 세워놨었거든요. 누가 그랬는지 그 화분을 갖다가 엎어버려갖고 화분을 사기 화분을 다 깨트려 놓기 시작했어요. 무슨 교회, 우리 교회에 뭔 불만이 있어서 그랬는지 화분들을 그냥 그 사기 화분 이게 탁 하면 깨지잖아요. 하나 깨놓고 또 그 치워놓고 또 깨놓고.
예, 무슨 하여튼 좋게 안 보였던 모양이에요. 누가 그랬는지. 고양이가 그랬을 리는 없거든요. 그 무거운데. 근데 우리가 그렇게 안 좋게 보는 것이 아니고요. 모든 것이 귀하고 감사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게 은혜잖아요. 내가 그렇게 볼 수 있으면 그 사람 자체가 천국이죠. 그 마음속이. 만물 하나, 만물 위에 계시고 만물 안에 계신 주님, 예, 그것이 우리가 믿는 큰 믿음입니다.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는 이제 주님이시죠. 친히 보고 들은 것, 어디서 보고 들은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서 보고 들은 것을 증언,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빛이 어둠에 왔는데 어둠이 빛을 영접하지 않았다. 요한복음이 그렇게 시작하잖아요. 근데 뭐 이제 다 그렇다는 말씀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의 증언을 영접해야 된다. 영접이 뭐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잖아요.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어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이거 좀 번역이 아주 좀 애매하게 됐어요. 이게 그의 증언을 받는 자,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자는, 믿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정한다, 그런 뜻이에요. 인쳤느니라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을 잘 이렇게 받아들이게 되면은 아, 하나님이 참으로 참되시구나라고 그렇게 믿게 된다는 거예요. 네. 우리는 사람이 처음에는 남을 원망합니다. 다 남 탓이라고, 누구 탓이라고, 누구 탓이라고. 그 다음에 그거 안 되면 자기 탓합니다. 아이고, 내가 지지리도 못나서 이렇지 하면서 자기 탓하다가 나중에 누구 탓까지 하냐면 하나님 탓까지 합니다. 하나님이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 살아계십니까? 하나님이 전능하십니까? 아니면 부재하십니까? 무지, 무능하십니까? 하나님 탓까지 이렇게 대놓고는 못해도 속으로 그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는 것은 하나님이 언제나 옳으시다는 것을 아예 도장 찍는다는 그런 뜻이에요. 내가 잘못한 거지 하나님이 잘못한 것 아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마귀가 보낸 사람들은 마귀의 말을 합니다. 누가 보냈느냐에 따라서 그 말을 하는데요. 근데 우리가 인간의 속성에 뭐가 있냐면, 인간이 무슨 말을 하냐면 자기가 보고 들은 걸 말합니다. 내가 하는 말이 우연히 나오는 말 같이 그렇지 않습니다. 다 근거가 있어요. 내가 뭘 봤느냐, 뭘 들었느냐가 내 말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눈으로 봤잖아요. 귀로 들었잖아요. 이게 입으로 나옵니다. 어떻게 하게 되겠어요? 좋은 거 봐야 됩니다. 좋은 소리 들어야 돼요. 그래야 좋은 말 나옵니다. 내가 안 좋은 거 보고 안 좋은 말 듣고 좋은 말 하는 사람은 성인군자죠. 근데 우리는 그렇지 못하잖아요. 내가, 내가 보고 들은 것을 내 입으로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것 보고 좋은 것 들어야 좋은 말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라 했어요. 성령의 역사 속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이죠. 성령이 계시다. 성령이 지금 우리 안에 계시다. 내 안에 계시다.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안에 주셨다. 그러니까 그, 그의 아들보다 더 큰 이가 이 세상에 없다는 것입니다. 더 큰 세력도 없고요. 더 큰 힘도 없어요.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손안에 있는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을 통해서 약속하신 그 모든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순절의 첫날 하나님 주의 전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참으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기간이 복되게 하시고 또 이 기간을 통해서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더욱 주님의 십자가 부활에 가까운 저희들의 남은 인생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에 곤고한 환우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주님의 공의와 정의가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전쟁과 기근과 질병과 재난의 땅들 가운데 주의 긍휼하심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 기도 가운데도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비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